안녕하세요. 얼마 전 파혼하게 된 이십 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청첩장까지 나왔던 건 아니지만 친척분들이며 주변 가까운 사람들 모두한테 제 결혼 소식을 전했던 상황인지라 저도 파혼까지 하고 싶었던 건 아니에요. 하지만 하나를 보면 열을 알 수 있다잖아요. 예비 시어머니가 보여준 몰상식한 행동이 발단이 되긴 했지만 예비 신랑이 중간 역할을 조금이라도 잘해줬으면 상황은 달랐겠지요. 하지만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예비 시어머니 편을 들어주면서 오히려 저를 이상한 사람 만드는 예비 신랑 모습을 보니 파혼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겠더라고요. 이렇게 파혼하게 된 것이 정말로 유감이긴 하지만 다시 생각해봐도 정말 잘 내린 결정이었구나 하는 생각밖에 들지 않네요. 예비신랑, 그러니까 남자친구와 처음 만나게 된 건 회사 선배가 주선해준 소개자리에서였습니다. 당시 제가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시기였다 보니 거절하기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었어요. 좋게 돌려 말해서 거절을 했는데 끈덕지게 달라붙어서 한 번만 나가달라고 계속 부탁을 해오는 선배를 보니 어떻게 나가보지 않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소개 자리에 나가게 되었었죠. 그때 남자친구를 처음 만났던 거고요. 왜 그렇게 선배가 저한테 끈덕지게 한 번만 나가보라고 부탁을 했는지는 당시 남자친구를 만나보니 딱 알겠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제 회사 선배의 절친한 친구였어요. 과거에 회식 자리에서 단체로 사진을 찍었던 적이 있는데 그 사진을 회사 선배 친구인 남자친구가 우연찮게 보게 되었고 그때부터 집요하게 저를 소개해달라고 부탁을 했었답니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는데 당시 연애에 큰 흥미가 없었던 저도 끈덕지게 연락해오던 남자친구를 무시할 수는 없었어요. 직장 선배도 중간에서 노력을 많이 하기도 했었고요. 그렇게 결국 인연이 닿아서 남자친구와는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죠. 이 년간의 연애 후 남자친구의 청혼에 제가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던 만큼 연애하는 동안은 저에게 참 잘해주던 사람이었어요. 별 쓸데없는 걸 가지고 제 속을 썩이는 일도 없었고 이 사람이라면 평생 내 편에 서주겠구나 하는 확신이 있었죠. 먼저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던 저랑 정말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조건 보고 결혼하는 것도 좋지만 저를 많이 좋아해주는 사람하고 결혼하는 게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이라는 조언을 해줬던 게 한몫했던 것도 있었고요. 아무튼 그렇게 남자친구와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연애하는 동안은 예비시어머니라는 사람을 겪을 일이 전혀 없었다 보니 정말 저도 조만간 가정을 꾸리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하겠구나 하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예비시어머니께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 제 생각보다 결혼이라는 게 훨씬 더 힘든 일이겠구나 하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어요. 첫인상부터가 정말 대단하신 분이셨거든요. 처음 인사드리러 갈 때 빈손으로 갈 수는 없으니 여러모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저희 집에 결혼 허락받으러 처음 인사 왔을 적에는 과일 바구니를 사들고 왔었어요.
저도 똑같이 과일 바구니 가져가면 쉬운 일이겠지만 그렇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자기 집 식구들은 전부 과일들을 안 좋아한다고, 여름에 한참 더울 때 수박 몇 통 사 먹는 거 말고는 집에서 과일 구경을 하기가 힘들다는 이야기를 연애할 때 해줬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상황인데 남자친구가 과일 바구니 가져왔다고 저도 똑같이 과일 바구니를 가져가면 성의가 없다고 생각하진 않을까 싶기도 했고 말이죠. 그래서 이것저것 고민하다가 꽃다발과 식사하기 전에 간단히 먹을 수 있는 전통차를 가져갔어요. 예비시댁에 도착해 먼저 인사부터 드리고 식사는 근처에 남자친구가 예약해놓았다는 고깃집에서 외식을 할 계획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반응이 참 안 좋았었습니다. 예비 시어머니가 제가 들고 온 꽃다발을 보자마자 표정이 일그러지는 게 제 눈에도 딱 보였어요. 뭘 이런 걸 다 사왔냐며 제가 사온 꽃다발을 받아들으셨는데 식탁 위에다가 대충 집어 던져놓고는 다른 한쪽 손에 들려있던 쇼핑백을 흘긋흘긋 보시는 게 저거 말고 뭐 다른 건 없느냐고 물어보는 눈치였죠. 그래서 제가 이건 전통차라고 하고 쇼핑백을 건네드렸는데 거기서도 실망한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제가 다 죄스러운 느낌을 받을 정도로 말이죠. 그리고 역시나 예비 시어머니가 그때부터 제가 센스가 없다느니 어쩌니 하면서 눈치를 주기 시작하더라고요. 세상에 꽃 선물보다 쓸모없는 선물이 없다느니 어쩌느니 하시면서 꽃은 뭐 먹을 수도 없고 금방 시들어서 되팔 수도 없는 거 모르냐며 다음부터는 뭐 사올 때 돈이 되는 걸로 사오라고 하시더군요. 정 고르기가 힘들면 차라리 현금 봉투만한 선물이 또 없다고 하면서요. 저도 차라리 현금을 드렸으면 고민 안 해도 되고 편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암만 결혼하기로 했고 결혼 허락받으러 간 자리기도 했지만 아직 이 집의 며느리가 된 것도 아닌데 다짜고짜 용돈 봉투를 건네드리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제가 준비한 게 마음에 안 들었어도 사람을 앞에다 두고 그렇게 무안을 주시니 솔직히 마음이 상했습니다. 제가 사온 전통차를 두고도 뭐 보리차만도 못한 걸 사왔느냐며 계속해서 현금 봉투 노래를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죠. 남자친구도 괜히 지금 인사드리고 대화 나눠봤자 좋은 이야기 나올 게 없다는 판단이었는지 이야기는 나중에 나누고 배고프니까 식사부터 하러 가자고 분위기를 전환시키려고 하더라고요. 저도 바늘방석에 앉아서 어머님이 현금 타령하는 거 듣는 거보단 그게 낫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예비 시어머니도 참 어떤 의미로 대단하시더라고요. 거기다 대고 한다는 소리가 글쎄, 뭐 돈 아깝게 고깃집까지 가서 고기를 먹냐고, 집에 있는 거 차려줄 테니까 밥 먹고 가고 외식할 돈 있으면 그 돈을 차라리 당신한테 주랍니다. 선물이 시원찮네 어쩌네 그런 이야기는 안 하셨지만 그 이야기의 연장선이나 마찬가지였죠. 내 기분 잡쳤으니 돈으로 풀어달라 시위하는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집밥이라고 뭐 대단한 거 해주신 것도 아니고 냉장고에 있는 밑반찬들 반찬통 그대로 꺼내주시고 그나마 예비 며느리 왔다고 생색이나 내시려는 듯 고등어 한 마리 구워주셨습니다.
그 와중에도 저 못 먹게 하려고 그러셨던 건지 식사하는 내내 고등어 살만 발라내서 남자친구 밥 위에다가 올려주시는데 제가 꽃다발 한 번 사왔다고 이런 대우까지 받아야 하나 싶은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집에 돌아가는 길 남자친구가 바래다 주겠다며 따라 나왔는데 정말 파혼 이야기가 목구멍 끝까지 차올랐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냥 그때 파혼했었다면 그 후로 두 달 정도나마 시간 낭비는 하지 않았을 텐데 싶네요. 그때 파혼을 안 했던 이유는 남자친구도 자기 어머니가 저한테 큰 실수하신 거고 잘못하셨다는 걸 바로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거기서 자기가 중간 역할을 제대로 못한 것도 저한테 빌듯이 사과를 해왔고 다음부터 두 번 다시 어머님이 저한테 그렇게 막대하지 못하게 자기가 잘한다고 약속까지 했기 때문이에요. 저도 금방 화를 풀 수 있었던 건 이러나 저러나 제가 남자친구랑 결혼하는 거지 남자친구네 어머니랑 결혼하는 게 아닌 걸 알았다 보니 중간에서 남자친구가 자기 역할만 똑바로 해준다면 두 번은 잊지 않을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팔이 안으로 굽는 법이라는 걸 전혀 생각도 하지 못했지만 말이죠. 그 뒤로 예비 시어머니를 한 번 더 찾아뵐 일이 있었어요. 그때는 그 노래를 부르던 현금 봉투는커녕 당한 게 아직 앙금으로 남아있었다 보니 그냥 빈손으로 찾아갔었습니다. 그런데 또 웃긴 건 예비 시어머니는 꽃다발을 사갔을 때보다 빈손으로 왔을 때 오히려 더 정상적인 사람처럼 보였고 저한테도 꽤나 잘해주셨었죠. 한편으로는 빈손으로 온 저한테 아무 말도 안 한 게 남자친구가 저랑 약속한 대로 어머님한테 잘 말씀드렸구나 그런 생각도 들어서 저도 기분이 좋았었죠. 그날 양가 상견례 날짜도 잡게 되었고요. 상견례 때는 따로 별다른 사건은 없었어요. 결혼이야 남자친구랑 벌써 양가 어른들 도움 없이 우리 모은 돈만 가지고 반반 결혼을 하는 게 좋겠다는 식으로 이야기가 되어 있었다 보니 그날 자리는 정말 말 그대로 양가 어른들이 처음 인사를 나누는 자리로 좋게 마무리가 되었었거든요. 상견례 이후로 남자친구와는 결혼식 날짜는 대충 언제쯤에 하는 게 좋겠다, 식장은 어디가 좋다더라 하는 이야기 정도만 나누고 있었어요. 그때쯤이 일 년 중에 저희 회사가 가장 바쁠 시기라서 그 시기만 넘기고 본격적인 결혼 준비를 시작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쯤 예비 시어머니한테서 예단은 어떻게 할 거냐는 연락을 받게 되었네요. 결혼은 허례허식 빼고 남자친구와 제 돈만 가지고 하기로 했었고 당연히 예단과 예물은 생략하자고 벌써 이야기를 해놓은 상황이었거든요. 제가 예단은 안 하기로 했다고 대답하는 방법도 있었지만 처음 인사드리러 갔던 그날의 악몽이 떠올라서 이 부분은 남자친구한테 맡기기로 했습니다. 어머님껜 남자친구랑 이야기해보겠다는 간단한 대답만 했고 바로 남자친구한테 연락해서 이 부분은 잘 좀 설명드리라고 부탁을 했었죠. 남자친구는 알겠다고 자신있게 대답을 했는데 며칠 뒤에 아무리 생각해봐도 친척들 보는 눈이 있는데 예단을 생략하는 건 경우가 아닌 것 같다며 최소한이라도 하는 게 어떻겠냐는 말을 꺼내왔습니다.
그래서 알겠다고 대답했죠. 대신 저도 예단 한 만큼 예물을 받아야겠으니 그리 알라고 말했죠. 알겠다고 그럼 그렇게 하자고 대답한 남자친구였는데 그 뒤로 예단에 대한 이야기는 쏙 들어갔어요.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니 상관없다 생각했으니 안 해도 그만, 해도 그만이었던지라 저도 먼저 이야기 나올 때까지는 예단을 어떻게 해야 하느냐 물어보진 않기로 했었죠. 그러던 와중에 파혼을 결심하게까지 만든 사건이 터져버리게 되었습니다. 회사가 바쁜 시기라 정신없이 일하고 있던 중이었는데 예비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한 통 걸려왔어요. 무슨 일로 전화를 다 하셨나 싶었는데 다짜고짜 당신이 지금 저희 회사 근처에 와 계시답니다. 저희 회사가 예비시댁에서 거리가 있다 보니 예비며느리 보겠다고 일부러 지나가다 들리신 건 아닌 것 같고 작정하고 찾아오신 건가 하는 불길한 생각부터 들었어요. 원래는 야근을 해야 했는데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 회사에 양해를 구하고 저 먼저 정시에 퇴근을 하게 되었죠. 예비 시어머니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을 근처 카페로 갔는데 세상에 카페 밖에서 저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커피 한 잔 시키는 게 아까워서 저 올 때까지 밖에서 기다리셨던 건가 싶었는데 예상외로 그건 아니더군요. 그렇다고 카페에서 저랑 대화나 나누자고 오신 것도 아니었고요. 대뜸 저보고 어디 당신이랑 같이 갈 곳이 있다고 하더니 택시를 잡으시더라고요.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택시비는 제가 냈네요. 도착한 곳은 저희 회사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는 근처 대학병원 장례식장이었습니다. 대체 왜 누구 장례식이길래 예비며느리인 저를 굳이 데리고 여기까지 오셨나 싶었는데 장례식은 예비시어머니의 지인분 장례식이었습니다. 굳이 정확하게 짚어서 말한다면 예비시어머니 고향 친구분의 남편 되시는 분의 장례식이었죠. 그러니까 저한테는 생판 남이나 다름없는 사람이고요. 제가 아닌 예비시아버지, 적어도 아들인 남자친구와 같이 가야 마땅한 장례식에 왜 저를 데리고 오셨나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장례식장 앞에 있는 에이티엠기를 가리키더니 저보고 부조금하게 저기서 한 오십만 원 정도만 뽑아오라 시키는 겁니다. 예비 시어머니가 오십만 원이 없어서 그런 건 당연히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굳이 저를 데려온 이유가 제 돈으로 부조를 하려고 그랬던 거구나 하는 걸 대번에 알게 되었죠. 거기서 대판 싸우는 방법도 있었겠지만 앞만 모르는 사람일지라도 장소가 장례식장 앞인데 거기서 싸워봐야 뭐하겠냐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이는 없었지만 남자친구한테 돌려받으면 되겠지 싶은 생각으로 현금 인출해서 제 돈으로 정말 일면식도 없는 분 장례식에 부조를 했습니다. 장례식장 안에는 들어가기 뭐했어요. 모르는 사람 장례식에 가는 것도 가는 거지만 당시 제가 입고 있던 복장이 장례식장에 어울리는 복장은 아니었거든요.
예비 시어머니가 너네 회사는 얼마나 막 나가는 회사길래 정장도 안 입고 출근을 하냐고 하셨는데 요즘 복장 가지고 그러는 회사가 얼마나 된다고 저러시나 싶었죠. 더 어이가 없는 건 장례식 마치고 예비 시어머니가 상주분하고 대화를 나누는데 저를 며느리라고 소개를 하더니 며느리 데려왔는데 뭐 시킬 일은 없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머님 친구분도 얼이 빠져서 얘가 뭔 소리를 하는 건가 하는 표정으로 어머님을 한번 쳐다보고 또 저를 되게 안쓰러운 표정으로 쳐다보시더군요. 그분이 어머님께 장례식장인데 당연히 일하는 사람들이 다 알아서 해주니 그런 거 신경 쓰지 말라고 마음만 받겠다고. 다행히 정리를 잘해주셨어요. 장례식 끝나고 나와서는 예비 시어머니가 오랜만에 외출을 했더니 다리가 아프시다며 올 때는 지하철 타고 왔는데 갈 때는 도무지 지하철을 못 타겠다. 택시를 타야겠다 하시는 겁니다. 누가 들어도 택시비 대신 내주고 택시 태워서 집에 보내달라는 말로 들렸는데 저도 일부러 못 알아듣는 척 했어요. 다리 아프시면 택시 타셔야죠. 택시 타고 가는 게 훨씬 편하죠 하면서 맞장구만 쳐줬지. 제가 택시 잡아드리겠단 말은 끝까지 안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왔네요. 남자친구한테 내 돈으로 낸 부조금을 돌려달라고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여러모로 생각을 하면서 전화기를 들었다 놨다 하고 있는 와중에 제 마음을 읽은 건지 남자친구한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전화를 받자마자 남자친구의 열받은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연애하면서 정말 사소한 다툼 말고는 크게 싸운 적이 없었는데 그 어느 때보다 화가 잔뜩 나 있는 남자친구의 목소리를 들으니 당황스럽더라고요. 왜 그렇게 화가 났나 했더니 예비 시어머니가 다리 아프다는데 지하철 태워서 보내는 게 말이나 되냐며 저보고 제정신이냐고 따져 물으려고 했던 전화였네요. 저도 치사해서 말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먼저 저렇게 나오니 말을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나 아냐. 내가 회사에 양해까지 구하고 일찍 퇴근해서 어디를 다녀왔는지나 알고 나한테 열을 내는 거냐 따져 물었습니다. 세상에 태어나서 얼굴 한번 마주친 적 없는 분 장례식장에 가서 내 돈으로 부조금 오십만 원 내고 왔다고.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당신한테 한마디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당신이 먼저 화를 내주니 할 말은 해야겠다고 당장 제 통장으로 오십만 원 보내라고 했습니다. 예비 시어머니도 어이가 없다고 어떻게 당신 친구분 배우자 장례식장에서 예비 며느리 돈으로 부조를 할 생각을 하실 수 있냐고 같이 따졌죠. 처음 인사드리러 간 날부터 해서 무조건 제 편이 되어주겠다. 앞으로 중간 역할 잘하겠다던 남자친구는 온데간데 없고 가족이라고 눈에 불을 켜고 어머님 편을 들더군요. 어차피 너랑 나랑 결혼하면 시댁 경조사는 당연히 참석해야 되는 거 아니겠냐고.
너는 그깟 오십만 원 부조하고 온 게 아까워서 복수하겠다고 다리 아파서 힘들어하시는 예비 시어머니 택시 한번 안 태워주고 그 사람 미어터지는 시간에 지하철을 태워보냈어야 했냐며 성질을 부리는 겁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이미 제 머릿속에는 파혼이라는 카드밖에 떠오르지 않았어요. 처음 인사드린 날에 참고 넘어갔다고 해서 두 번째, 세 번째도 참아야 하는 법은 없잖아요? 남자친구한테 딱 잘라서 말했습니다. 길게 말할 것도 없고 오늘부로 파혼이라고. 앞으로 결혼 준비고 뭐고 할 것도 없고 내일부터는 그냥 남남이 되는 거니 연락이고 뭐고 하지도 말라고 했죠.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는데 남자친구는 제가 시작하자마자 파혼하자는 말을 꺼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나 봅니다. 파혼 이야기 나오자마자 떵떵거리던 큰 목소리가 개미마냥 작아지더니 난데없이 자기가 잘못했다며 사과를 해오더군요. 중간 역할 제대로 못하고, 아니, 애초에 할 생각도 없었던 남자친구가 문제이긴 했지만 구차하게 나오는데 확실하게 싹을 밟아줘야겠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모질 수도 있지만 당신 어머님이 잘못한 건데 왜 당신이 사과하냐고, 나한테 제대로 사과하고 싶으면 어머님이 내 돈으로 부조한 돈 오십만 원 들고 찾아와서 나한테 직접 사과하게 만들라고 전했습니다. 제가 화만 풀 수 있다면 뭐든지 하겠다던 남자친구도 그것만큼은 못하겠다고 다시 자존심을 부리더군요. 그래서 그럼 잘 알겠다고 오늘부로 당신도 파혼하는데 합의를 한 걸로 알겠다 말하고 두 번 다시 연락하지도 말고 마주치지도 말자 말하고 파혼하기로 했습니다. 솔직히 백 번 양보해서 남자친구 말대로 예비시댁 경조사 참여했다고 칠 수 있어요. 그 장례식이 친구분 남편 되시는 분 장례식이 아니라 시댁 친척분들 장례식이었다면 그 부조금을 내는 데 있어서 한치의 의문도 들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장례식장 처음 가보시는 것도 아닐 텐데 굳이 친구분한테 며느리 데려왔으니까 일 좀 시킬 거 없냐고 묻는 것부터가 이미 어머님이 저를 며느리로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무슨 화풀이 대상으로 보고 있다는 거나 마찬가지였죠. 파혼한 뒤에 저 혼자 생각한 것이긴 하지만 처음 만났을 때 꽃 선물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랬던 건 둘째치더라도 예단 이야기 나왔을 때 내가 예단 해간 만큼 똑같이 예물 받아내겠다고 한 말에 빈정이 잔뜩 상해서 저랬던 게 아닌가 싶어요. 예단을 못 받는다면 어떻게든 결혼 전에 돈 나갈 일 있으면 예비 며느리 돈으로 다 해야겠다 작정을 하셨던 거란 생각밖에 들지 않네요. 사람이 돈을 좋아할 수는 있지만 돈 몇 푼에 사람을 사람처럼 대해주지 않는 사람을 시어머니로 모셔야 한다면 저도 충분히 결혼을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해요. 파혼하기로 하고 며칠 지나지 않아서 회사 선배가 저를 따로 불러내서 한다는 말이 왜 갑자기 이제 와서 파혼을 하느냐, 그게 말이나 되냐며 아무쪼록 잘 풀고 만나보라더군요.
자초지종을 모르고 하는 소리인 것 같아서 있었던 일을 모두 다 이야기해줬어요. 꽃선물 이야기부터 해서 지인분 장례식 부조금 내 돈으로 내게 만든 것까지 말이죠. 그 말을 듣더니 회사 선배가 아연실색을 하더군요. 학창시절부터 남자친구와 계속 죽마고우로 지내온 선배였는데 이런 일이 있었단 사실을 듣고는 남자친구가 정말 다시 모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회사 선배가 저한테 한다는 소리가 결국 자기도 남자친구를 손절했다고 하더라고요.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동안도 자기 돈 몇 푼 쓸 때는 엄청 생색내고 친구들 돈 쓸 때는 엄청 궁시렁대고 그랬었나 보더라고요. 그 말 들으니 남자친구도 결국 예비 시어머니랑 다를 바가 없이 똑같은 사람이었구나 싶었고 파혼을 정말 잘 결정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네요. 결국 제 결혼은 쫑나고 말았고 부조금으로 들어간 오십만 원은 돌려받지 못했네요. 하지만 돈 오십만 원으로 앞으로의 제 암울할 뻔했던 결혼을 물을 수 있었으니 그 값으로는 싸게 먹혔다고 생각하려고 합니다. 이제 이십 대 후반인데 저한테 남은 시간은 아직도 한참 많으니까 말이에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